장입니다. 요즘 스타벅스 뜸했죠. 네, 하나은행이고요. 네, 이전 가입자도 가능하고 일만 원 대전 시티즌 어, 적금을 들면은 네, 스타벅스 백 퍼센트입니다. 이전에는 메가커피를 두 잔씩 줬었던 것 같은데 십육 일 토요일 날 네, 열두 시부터고요. 라이브 방송 중에만 네, 가능한 이벤트고, 네, 이벤트 페이지 하나 네, 어플에서 은행 어플에서 네, 이벤트 페이지 들어가면 열두 시부터 라이브 방송 네, 여기를 누르면 되고요. 대전 하나 축구사랑 적금이죠. 네, 일만 원부터 가입이 가능하고 라이브 방송 중에 열두 시부터니까 음, 이전 가입자도 가능합니다. 이전 가입자도 가입하고 쿠폰은 사월 십일일 날 네, 원키 어플 네, 마이 하나 네, 쿠폰함에 들어올 거고요. 네, 중복 발급 안 되고 계좌 두 개 만든다고 두 개 주는 거 아니고 일 인당 한 개만 되고, 추가로 방송 중에 뭐 이벤트 경품으로 이십 명, 오백 명 네, 신라면과 네, 엠블럼 깃발을 나눠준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라이브 방송도 들어가니까 네, 이렇게 뜨네. 아래쪽에 네, 여기를 통해서 네, 가입을 하면 됩니다. 그럼 추후에 스타벅스 한 잔 들어오니까 받아서 마시면 되겠죠. 어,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